안녕하세요. 43 GEORGE COFFEE CAFE입니다. 향긋한 얼그레이를 더욱 맛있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얼그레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얼그레이는 베르가모트 오일 특유의 상큼하고 시원한 향이 특징인 홍차입니다. 매력 있는 향 덕분에 많은 분들이 얼그레이를 좋아하시죠. 티백, 찻잎 등 다양한 형태로 만나볼 수 있고 우유, 레몬, 꿀 등과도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 얼그레이, 어떻게 마시면 좋을까요? 기본에 충실한 얼그레이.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뜨거운 물에 우려 마시는 것입니다. 티백이나 찻잎을 적정량 넣고 95도씨의 뜨거운 물을 부어 3분 정도 우려내세요. 너무 오래 우려내면 떫은 맛이 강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설탕이나 꿀을 약간 넣어도 좋습니다. 우유와 함께 즐기는 밀크티. 얼그레이는 밀크티로도 훌륭합니다. 따뜻한 우유에 얼그레이 티백이나 찻잎을 넣고 우려내면 부드럽고 풍부한 맛의 밀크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설탕이나 꿀을 첨가하여 단맛을 더해도 좋습니다. 상큼함을 더한 레몬 얼그레이. 얼그레이에 레몬 슬라이스나 레몬즙을 더하면 상큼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더운 여름날 시원한 레몬 얼그레이는 갈증 해소에 최고죠. 레몬의 상큼함이 얼그레이의 향긋함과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맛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변주. 얼그레이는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얼그레이 시럽을 만들어 음료에 첨가하거나 얼그레이 잎을 빵이나 쿠키에 넣어 풍미를 더할 수도 있습니다. 얼그레이의 매력은 무궁무진하죠. 얼그레이, 언제 마시면 좋을까요? 얼그레이는 언제 마셔도 좋지만 특히 아침이나 오후에 마시면 좋습니다. 상쾌한 베르가모트 향이 기분 전환에 도움을 주고 오후에 나른함을 깨워주기도 합니다. 잠들기 전과 후 너무 늦은 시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얼그레이를 맛있게 즐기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취향에 맞게 얼그레이를 즐기며 향긋하고 즐거운 티타임을 가져보세요.